오, 이게 누구야?
뭐로 줄까?
걔 일도 전해줘야 하는데.
아, 너무 사소해서 까먹고 있다가 이제 생각났어?
뭐 놓고 왔어?
음, 그런 거지.
저기 로그, 슬슬 나이 든 티가 나는 거 알아? 우리 할머니 같다니까? 아무...
이쪽은 크리스핀 웨이랜드. 도와줄 거야.
안녕, 부이. 스매셔를 쫓고 있다면서?
갈까? 얘기는 가면서 해.
가자.
잘해봐.
뭐로 줄까? 어이, 구이.
괜히 또 정보를 대충 줬어.
얘기 즐거웠어.
이 새끼들 장비가 존나 화려한 건 알아. 근데 벙커에 몇 놈이나 있는지 알 수가
돌아올 거죠?
글쎄, 모르겠네.
있어야지.
기다리지 마.
괜찮을 거야. 잼은 우리 때문에 고생해. 잼?
웨이랜드가 뭘 도와준 거야?
우리가 갈 때 그레이슨이 집에 붙어 있도록 해줬지.
어디 있는지는 안다는 거네.
뭐 좀 줄 게 있는데.
입어봐.
이거 조니 거야?
복제품이야. 주문했지. 진짜 재킷은 벌써 오래전에 먼지가 됐을 거야.
고마워.
어서 타! 조니가 내 얘기도 했어? 둘이 계속 속닥거리고 있잖아.
당신이 최고라던데? 전부터.
최고라. <laughs> 너무 많은 걸 잃어서 문제지.
스매셔와 마주친 적이 없었다니 좀 이상한데?
얘기하다가 가끔 이름이 나오긴 했지.
그래도 찾아볼 생각은 안 한 거네.
이봐, 브이. 조니가 돌아왔으니 상황이 바뀌었잖아.
아, 그래. 나도 그건 알거든. 정말 괜찮겠어?
왜? 생각해보니 무서워?
아니, 그게 조니 때문에 고생하는 거니까. 스매셔는 조니의 원수잖아. 당신이 아니라.
<laughs> 그래?
이렇게 하는 게 옳아.
그래 뭐. 나중에 얘기하자. 응, 여기부턴 걸어야겠네. 운수 좋은 날이네. 그레이슨과 스매셔를 한 번에 잡다니.
그 개자식이 여기 어디 있을 텐데.
계획이 뭐야?
웨이랜드가 부두 근처에서 그레이슨을 봤대. 누구랑 같이 있었고.
스매셔.
그러면 좋지. 일단 멜스트롬 단말기부터 찾자고. 그걸로 스매셔를 찾을 수 있겠지. 메인 창고, 단말기는 거기 있어.
좋아, 이제 가자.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어두워질 때까지 기다려야겠어.
그럼 그동안 뭘 할까?
기다려야지. 좋아. 이 정도면 충분해. 멜스트롬이 부두에 쫙 깔렸어. 엄호 좀 해줘. 자, 가자. 계획이 있어.
긴장했네.
기다렸다가 날 따라와.
혹시 모르니 엄호해줘.
씨발 열받는데! 좋아. 다 써버리지 뭐. 멜스트롬이 있는 창고로 가. 저기 단말기야. 뒤져봐야 돼. 스매셔 정보가 있을 수도 있어. 부숴버려!
아, 정말 죽여주는데! 좋아, 좋아! 계속 그렇게! 여기 문제가 좀 있어! 뭐, 이겼네. 당연한 거지만. 좋았어, 찾았다. 스캔해봐. 쓸만한 게 있겠지. 망고가 있을 거야.
글쎄, 놈이 어딨는지 알고 있을 거야. 시간 끄는 거지. 아직도 그 새끼를 무서워한다니까.
둘 다 배에 숨어 있나?
좋아, 뭐가 있나 한번 볼까? 저쪽이야, 오른쪽. 저기 있네, 에브니케.
생긴 게 영 구린데?
내부는 훨씬 더 구리지. 가자. 카메라 켜줘.
자,
카메라 조사해야 돼.
알았어. 이 일에 왜 낀 거야?
갚아줄 게 있거든.
조니의 복수?
그것도.
너 여기 있는 거 다 안다. 정말 의외네요. 저나 다른 일에 대해서
그레이슨인데 뭐?
아니, 저 씹새끼가 내 총으로 나한테 총질하잖아. 말로리안 삼오육육. 저 독특한 소리는 절대 못 잊지.
니는 여기서 뒤졌어! 당장 튀어나와!
재장전하게 엄호해줘! 알아. 더 없어! 이게 끝이야? 그럴 줄 알았지!
총 잘 챙겨.
이건 이 총 아니잖아.
그레이슨.
이런 로그. 아무래도 이젠 우린 같은 팀이 아닌가 봐. 언젠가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지. 네 특기 말이야. 동료들 등에 칼을 꽂는 거잖아.
스매시 어딨어?
순순히 부는 게 좋을 텐데. 딱 봐도 묵사발난 피자꼴에다 누구 도와줄 사람도 없어 보이는데.
기꺼이 말해주지. 타워 습격 이후에 로그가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알아? 왜 아무도 저 여자를 안 쫓았는지. 아틀란티스의 쓰레기 중에 혼자 살았잖아. 난 알지. 자기 살자고 저 여자가 못할 짓이 뭘까 궁금하다니까. 누구 구멍을 쑤셔주고 누구 똥꼬를 핥아줬을지. 아!
스매셔 어딨어?
아라사카 쪽에 있지. 그걸 모르진 않을 텐데.
언제 돌아오는데?
안 돌아와. 거기 보안실장 명찰 달고 충전이 되셨거든. 이런 쥐구멍으로 돌아올 리가 있나. 나도 뒷정리나 하느라 남은 것뿐이야. 어쩌겠어. 이제 니들은 건드릴 수도 없어. 죽었다 깨도 못 잡을 거다. 너무 실망하지 마. 스매셔가 찾아오겠지. 알잖아. 직접 마무리하는 성격인 거.
쓸모없는 새끼.
내가 처리하지, 브이.
씨발, 왜 스매셔한테 미친 건데?
실버핸드 때문에 스매셔를 찾는 거야.
조니 실버핸드? <laughs> 뭘 알고 싶은데?
이 총 실버핸드 거 맞지?
너도 걔 팬이야?
스매셔한테 받았나?
그래, 어려운 일을 잘 끝내서 받았지.
스매셔가 실버핸드 시체를 어떻게 했는지 들었어?
그렇게도 좋냐? 왜 시체라도 파보게? 아니면 소울킬러의 뉴런이 다 타서 지 오줌에 빠져 뒤졌다는 얘기가 궁금해?
시체를 어떻게 했냐고!
배드랜드 유전 근처에 파묻었어. 백일 번 북쪽 방향 도로를 타다가 쓰레기장으로 꺾으면 나와. 잘 파봐. 똥칠 범벅된 은색 팔이 나올지도 모르지.
다 들었으니 죽여, 개새끼.
빨리 끝내자. 죽여버리고 여기서 나가자고.
잠깐, 잠깐만, 더 있어. 실버핸드를 좋아하잖아, 그치? 더 알려줄 게 있는데.
운 좋은 줄 알아.
너무 무르잖아, 브이.
물건은 저 컨테이너 안에 있어. 저기 커다란 거 위에.
뭐가 있는데?
열어보면 알 거야. 자, 여기 키 카드 가져가.
씨발 좀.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아무 의미가 없네. 찾아낸 것도 하나 없고.
씨발, 브이, 말하라고.
조니는 그냥 복수하러 온 게 아니야.
아, 그래? 그럼 뭔데?
당신이지. 당신이랑 같이 하고 싶었던 거야.
뭐 내 기분을 띄우겠대? 실패인데.
스매셔는
에이, 씨발! 아직도 몰라? 스매셔가 문제가 아니라니까! 그 새끼는 그냥 똘만이라고. 그 쌍놈을 잡으면 우리가 뭘 얻는데?
더 볼 것도 없어. 간다.
궁금하지도 않아?
불쌍. 또 봐, 부이.
그냥 보내줘, 브이. 기운 차릴 거야. 지금은 혼자 있고 싶을 테니 그냥 두자.
그래. 알았어.
저 컨테이너를 아래로 내려야겠어. 내 물건이 있다는데 두고 갈 순 없잖아.
알았어. 제어반 찾는 중이야.
됐네.
나.
하, 미친, 뭔지 알 것 같은데.
어디 한번 보실까?
저거 걷어봐.
알았어.
네, 에마. 다 봐. 운전도 허락해주지. 엔진 소리 죽이지.
아, 그러게.
좋아. 그럼 내 몸뚱이를 어떻게 심었나 구경 가자.
전엔 별 생각 없었는데 로그랑 꽤 진지한 사이였나 봐.
진지했지, 그럼. 둘이 만날 때마다 누가 죽어나갔는데.
참 로맨틱하십니다. 딱 네 취향이네.
언제나 뭔가 저질렀거든. 로그도 나도 그랬어. 밴드도 있고. 절대 평범하진 않았지. 그래도 영화관에 가려고 한 적도 있었어.
그리고
별일 없었어. 늘 그렇듯이.
거의 왔어.
생각보다 더 별론데. 좋아, 여기 어디 있을 텐데. 굳이 먼 곳까지 행차하셔서 날 묻었단 말이지.
내가 버려졌던 쓰레기장보단 나은걸?
고작 이거였나? 아무것도 없잖아.
뭘 기대했는데? 묘비나 깃발이나 꽃 같은 거?
글쎄, 뭐 표식 같은 거? 뭐라도 있어야지.
그냥 만들면 되지. 좀 나아?
조금은. 이게 진짜 내 무덤이라면 넌 뭐라고 쓸래? 조니 실버핸드가 잠든 곳.
재수 터지는 테러리스트.
너무하네. 근데 누구 묘비가 그 모양이면 만나고는 싶겠다.
그냥 자기 연민일 뿐이라고.
아니, 이제야 생각이 정리된 거지. 들어봐. 내가 망친 게 많다는 건 알아. 날 믿었던 놈들을 모조리 실망시키든가 이용해 먹었지. 눈 멀고 이기적인 쓰레기였어. 그래도 이번엔 하나 건졌지. 너랑 이 관계는 망치지 않겠어.
참 험난했어. 그래도 잘 왔네.
살면서 내가 친구라고 생각한 인간들은 나랑 같은 방에 있는 것조차 끔찍해했어. 지금은 온종일 나랑 붙어 다니는 네가 제일 가까운 셈이지. 아직은 머릿속에 내가 있어도 싫어하지 않고.
이런 얘기 진작했다면 좋았을 텐데 여러모로 편했을 거야.
타이밍을 도통 못 잡았지. 빅터의 클리닉에서 처음 봤을 때 기억나? 나 헛것이 보여. 뭐야, 무서워. 미스틴의 가게에선 죽기 싫다고 질질 짜기나 하고.
그러는 넌 한밤중에 담배 피우고 싶다고 징징거리고 날 못 죽인다고 투덜거렸던 주제.
그러게, 그래도 많이 좋아졌네.
지금도 숨 막히는 기분이 들고 그래?
아니, 좋은 건 아니지만 좀 다르지.
가끔 잠에서 깨면 한순간 내가 돌아왔나 싶기도 해.
돌아와? 무슨 말이야?
마치 이게 내 몸 같은 내가 해방된 것처럼. 그러다 잠시 후에는 뭔가 잃어버렸다는 느낌이야. 정말 중요한 걸. 그제야 네가 있다는 걸 깨닫지, 언제나처럼. 그러고 나면 병신 같은 안도감이 밀려와.
친구들을 실망시켰다던 거 말인데 로그 얘기야?
로그, 알트, 캐리, 산티아고.
다는 아니지. 아직 로그가 있잖아.
오십 년이나 지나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로그 인생에 끼어들 수는 없잖아.
<laughs> 벌써 끼어들었거든.
그건 그렇네. 영화관에 데려가겠다고 약속한 적이 있었어. 아주 옛날이지만.
좋은 생각인데?
대신 전화해서 시간 좀 내라고 물어볼래? 문제는 나한테 또 몸을 넘겨줘야 할 거야.
알았어. 전화할게.
그래. 그만 가자. 역시 딱히 볼 건 없었네.
그래도 오길 잘했지?
물론이지. 고맙다, 브이. 세상에 머리통이 한둘이 아닌데 네 머리통이라 다행이야.